오늘은 스포츠 지도사 2급 전문 스포츠 지도사 자격증을 시험을 보러 왔습니다. 필기시험. 그래서 저는 그 헬스 부분 시험을 보러 왔는데 자격증을 따가지고 우리 학생들에게 전문적으로 좀 지도해주고 싶어가지고 전문성을 갖추기 위해 왔습니다. 좀 떨리네요. 이게 5과목을 또 봐야 되는데 100분 만에 이게 시간도 짧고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그 서울 동작구 대방동에 있는 서울 성남 중고등학교입니다. 강원도에서 보면 좋은데 그 고사장이 많이 없어가지고 금방 마감돼 버렸어요. 그래서 그냥 오랜만에 그 서울 구경도 할 겸 왔습니다. 이제 시험 마치고 갑니다. 한 100분 동안 100문제 풀었어요. 1분에 한 문제씩. 그래서 뭐 답을 맞춰보고 싶은데 아는 사람이 있어야지 맞춰보죠. 그래도 뭐 크게 뭐 별표 친 거 없이 별표 친 게 뭐 헷갈리는 게 있긴 한데 그래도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시간 안에 푸는 게 중요해요. 저희 뒤에 앉으셨던 분은 문제는 다 푸셨는데 옮겨 적는 마킹을 못 하셨다고 그래가지고 계속 시간 더 달라고 했는데 좀 안타까웠어요. 그러니까 일단 안전빵으로 아는 거 먼저 빨리 옮겨 적고 그 다음 별표 친 거를 풀고 마킹하고 이게 조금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렇게 점심쯤인데 이제 열심히 봤으니까 맛있는 거 먹으러 가고, 그 뇌는 탄수화물을 주 에너지로 하기 때문에 먹어야 돼요. 아침을 전 먹고 왔거든요, 탄수화물. 그래서 여러분들도 시험 볼 때는 꼭 탄수화물 먹고 그다음 조금 각성할 수 있는 초콜릿이나 뭐 필요하면은 뭐 바나나 이런 거 먹고 시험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난번에 우리 필기시험 봤던 거 이제 합격 조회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합격 누르면, 네. 예, 여기 합격이라고 떴습니다. 총 500점 만점에 420점 받았고, 그럼 성적도 한번 볼까요? 기준이 이제 40점, 꽉 점수가 40점이고 평균 60점 넘으면 되는데 다 60, 60, 60 됐으면 되는데 그래도 운 좋게 찍은 것들이 잘 맞아서 그런지 점수가 잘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실기랑 구술이랑 이제 포즈 연습하는 것도 있어요. 포즈 그것까지 연습을 잘 해서 끝까지 최종 합격할 수 있게 노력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이번 주에 그 스포츠 지도사 구술, 그 다음에 실기 이렇게 시험 준비하려고 여기 동해 교육도서관에 왔습니다. 열심히 해서 이번 주에 시험 잘 한번 봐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clears throat> 마지막으로 나가게 됐습니다. 예전에도 종종 마지막에 나갔는데 마지막에 나가면 이렇게 기분이 좋아요. 뭔가 많이 한 것 같아서. 네, 시험 잘 보겠습니다. 그래가지고 한국체대에 왔습니다. 여기 현수막이 있네요. 2급 전문 스포츠 지도사 실기 구술 본다고. 그래서 한국체대에 이렇게 왔는데 오늘 실기 구술, 그 다음 포즈도 있습니다. 포즈까지 해서 시험 잘 보고 오겠습니다. 화이팅! 자, 오늘 구술 실기 시험 거의 뭐 마지막 시험이죠. 합격자 조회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70점 이상 나오면 돼요. 구술 70, 실기 70. 예, 겨우 합격했네요. 70점 이상 100점 만점 중에. 저는 대답을 나름 잘해서 더 높게 나올 줄 알았는데 아무튼 합격은 합격이니까. 이제 마지막으로는 이 연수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교육 듣는 게 있는데 이거는 잘만 들으면 되니까 보고서 잘 내고 방심하지 않고 끝까지 하겠습니다. 아무튼 합격하니까 좋네요. 응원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감사합니다.
하면서 상완까지 조금 강한 텐션으로 그리고 X자 형태로 고정을 할 수 있습니다. X자 형태는 중앙의 안쪽에서 바깥쪽 마찬가지.
피해 주시는 게 도움 많이 될 거예요. 자, 두 개만 더 할게요. 둘, 셋, 오케이. 자, 잘하셨고요. 자, 이렇게 해서 가슴 안쪽까지.
드디어 이제 최종 합격자 발표를 해야 되는데, 이제 기나긴 여정이었습니다. 5월부터 12월까지. 그래서 합격 성적조회.
저는 연수만 남았었죠. 이건 3개는 합격했고, 최종 합격. 자, 그래서 결과적으로 최종 합격을 했습니다. 500점 중에 420 뭐 됐는데, 제가 이렇게 올해 막 특별히 한 게 없는 것 같아서 허무했는데 이렇게 연말에 자격증을 따게 돼가지고 보디빌딩 자격증을, 그래서 이제 전문 스포츠 지도사 2급, 그러니까 이제 학생들 제대로 헬스를 더 잘 가르쳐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자격증을 발급해서 실물 자격증까지 받아야 기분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뭔가 이렇게 안 될 것 같고 되게 멀게 느껴져도 일단 시작하면 사람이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뭐가 됐든 한번 시작해보는 게 어떨까. 떨어지더라도 그 과정 자체도 의미가 있거든요. 배움이 있고 꼭 자격증을 취득하지 못하더라도. 그래서 자격증 취득하는 데까지 함께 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도전하는데 어려움이 있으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제가 아는 한 자격증 취득하는데 도움을 많이 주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